자, 이번엔 또 다른 테마 한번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요. 오늘 이 테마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인 건 아니고 일부 종목이 상승을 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바로 우주항공산업부에서 정부가 스페이스X 원웹 위성통신 서비스를 국내 공급하는 것을 협정하는 데 승인을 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진 건데요. 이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스타링크 코리아가 스페이스X와 체결한 국경 간 공급 협정, 그리고 한화시스템, KT셋이 유텔세레놉과 각각 체결한 국경 간 공급 협정 등 이 여러 가지 세 건의 협정을 모두 승인을 했다라고 전해졌습니다. 자, 일단 과기정통부는요, 이 법에 따라서 서비스의 안정적인 제공 가능성, 또 국내 통신시장의 경쟁에 미치는 영향, 그리고 이용자 보호에 관한 상황 등 여러 가지를 종합적으로 심사를 해서 이 세 건의 국경 간 공급 협정을 모두 승인했다라고 밝혀졌는데요. 일단은 이 결과에 따라서 전파법을 따른다고 합니다. 각 사업자의 서비스에 이용되는 이용자용 안테나에 대해서 적합성 평가가 진행될 예정이다라고 밝혔는데요. 이 같은 소식 속에서 LK삼현 같은 경우엔 오늘장에서 부각이 되면서 21%대까지 오르기도 했습니다. 이 스페이스X와 협력한 이력이 부각이 되기도 했고요. 또 위상 스타트업 텔레픽스와 함께 AI를 기반으로 해서 영상 항법 시스템을 공동 개발을 했는데요. 이 기술이 적용된 차세대 별 추적기는 오는 6월에 스페이스X 팰컨 9 로켓에 실려서 우주로 발사될 예정이다라는 내용까지 함께 전해졌고요. 인텔리안테크는 7%대 강세 속에서 마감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